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노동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둘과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수양 일곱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매 수송아지에는 에바 십분지 삼이요 수양 하나에는 에바 십분지 이요 어린 양 일곱에는 매 어린 양의 에바 십분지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하기 위하여 수염소 하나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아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삼일 주일 예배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으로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 한 절기 세 이름의 의미, 이러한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맥추절은 맥추 감사절이 아니라 그냥 맥추절입니다. 교회 시대의 맥추절은 반년 동안 보리 농사를 지어 수확한 곡식이나 일을 해서 얻은 물질을 바치는 절기가 아닙니다. 맥추절은 칠칠절과 오순절이라는 세 개의 이름을 가진 한 절기로서 새 이름의 영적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 농사에 빗대어 정한 절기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한 절기들은 여호와의 경륜을 이루기 위해 교회 시대에 행하실 일의 의미와 순서와 방식을 구약시대의 모형과 그림자로 표현한 예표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지난 오 년 동안 맥추절에 증거된 설교의 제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에 성령 받음에 감사할 맥추절, 이천이십일 년에는 초실절, 맥추절, 수장절로 이어지는 절기의 의미, 이천이십이 년에는 두 편을 했는데 한 편은 맥추절에 드려야 할 자원하는 예물의 실체, 또 한 편은 유월절과 초막절 사이의 맥추절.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순절의 역사 성령의 권능을 나타내라. 이천이십사 년에는 맥추절은 성령의 사람이 되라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올해에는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 한 절기 세 이름의 의미라는 제목의 설교입니다. 올해 설교 제목까지 지난 육 년 동안의 맥추절 설교 제목을 다시 살펴보는 이유는 우리가 지난 설교의 제목을 통해서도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이라는 새 이름을 가진 절기의 의미를 알려고 힘써왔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교회 시대의 맥추절은 반년 동안 보리 농사를 지어 얻은 곡식이나 일을 해서 얻은 물질을 바치라는 절기가 아니라 영적 비밀을 설명하기 위한 절기입니다. 다시 말해 맥추절 설교를 통해 우리가 어떤 영적 일을 해야 하는지 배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의 의미를 가장 직설적으로 나타낸 제목은 이천이십사 년의 맥추절은 성령의 사람이 되라는 절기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과 관련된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이라는 이름과 관련된 중요한 성경 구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새 이름의 중심이 되는 맥추절에 대한 성경 구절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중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맥추절이라는 이름은 수확물이라는 말과 순례절기라는 말이 합쳐진 말입니다. 그 다음은 칠칠절에 대한 성경 구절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이 절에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칠칠절이라는 이름은 칠칠이라는 말과 순례절기라는 말이 합쳐진 말입니다.
칠칠이라는 말을 사용하게 된 것은 칠을 일곱 번 더하는 것 때문입니다. 그러나 칠 일이 일곱 번 더해진다는 단순한 이유 때문만이 아니라 칠이라는 숫자 안에 중요한 영적 의미가 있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 칠 주를 계속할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칠 주를 계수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라고 했는데 칠칠절 이름의 의미는 오순절의 의미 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순절에 대한 성경 구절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단을 가져올 날부터 세어서 칠 안식일에 수요를 채우고 제칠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구약 성경에는 칠칠절 맥추절이라는 이름은 나오지만 오순절이라는 이름 그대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을 오순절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오순은 십 일이 다섯 번 되는 날을 의미합니다. 앞에 본 레위기 말씀에 제칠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 오십 일을 계수하여 라는 말씀처럼 칠 일마다 반복되는 일곱 번째 안식일까지의 날 수는 사십구 일이 되고 거기에 그 이튿날 하루를 더하여 오십 일이 되니 오순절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은 어떤 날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십 일을 세기 시작하는 첫 시작을 구약에서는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라고 했습니다. 이날을 첫 열매라는 뜻으로 초실절이라고 합니다.
보리를 거두기 위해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교회 시대에 그리스도를 통해 일어날 일의 모형과 그림자입니다. 첫 열매를 의미하는 초실절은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의미하고 또 첫 열매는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을 의미합니다. 고린도전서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육신의 몸으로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적으로 죽은 자를 의미하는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라고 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신명기 십육 장 구 절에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은 예수님 부활하신 날의 예표이자 모형과 그림자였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부활은 성도의 본이 됩니다. 그런 의미는 야고보서에 정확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그가 그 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죄사함의 구원을 받아 다시 살아난 성도도 반드시 성령을 받아 성령으로 거듭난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을 한 첫 열매라고 했습니다. 첫 열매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들의 본이 되신 것처럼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도 또 성령으로 거듭나야 할 다른 성도의 본이 된다는 뜻입니다. 하늘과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에서 출발했습니다. 하나님의 이 계획을 여호와의 경륜이라고 합니다. 여호와 경륜의 핵심은 죄인 구원과 사탄 심판을 통해 여호와를 경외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 세우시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일곱 절기는 여호와의 경륜을 설명하는 모형과 그림자이자 교회 시대에 성취할 예표입니다. 여호와의 절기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을 의미하는 유월절부터 시작됩니다. 죽었으니 살아나야 합니다.
생명의 부활로 다시 살아나야 합니다. 예수님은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렇게 다시 살아나신 것을 첫 열매라고 칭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절기를 일컬어 첫 열매라는 뜻의 초실절이라고 했습니다. 첫 열매는 첫 번째로 거두어지는 여름 수확이면서 동시에 가을 수확을 위해 다시 심어야 할 씨앗입니다. 다시 심는다는 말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복음 전파를 명령하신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이 진리의 말씀과 복음 전파 명령을 받아들인 성도가 성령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이렇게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가 바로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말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육의 일과 반대되는 영의 일을 행할 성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영의 일이 무엇일까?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 있는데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는 말씀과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 말씀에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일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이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일입니다. 영의 일은 다른 이름과 다른 능력으로 흉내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거듭났는지 거듭나지 않았는지는 행하는 능력으로 확인됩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에 사도의 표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나는 사도도 아니고 목사도 아닌 평신도니 오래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모두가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은 하나의 절기에 붙여진 세 개의 이름으로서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름들의 의미를 설명하겠습니다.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 이 세 이름의 의미가 합쳐져 이룰 목표는 성도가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죄인이었던 사람이 예수를 믿어 죄사함의 구원을 얻고 성령을 받기까지 그 사람에게 일어나는 영의 일들이 이 세 가지 이름의 의미가 된다는 말입니다.
아멘.
세 가지 이름의 핵심을 이루고 있는 것은 죄인 구원과 사탄 심판입니다. 맥추절은 예수님이 육의 몸으로 죽어 영의 몸으로 다시 사신 본대로 옛사람에게서 나오는 육의 생각은 죽이고 영의 일을 생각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
칠칠절은 세상 임금 사단의 통치를 끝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
구약시대 사천 년, 교회시대 이천 년, 이렇게 육천 년이 차고 칠천 년의 시작과 함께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사탄을 무저갱에 가두실 것처럼 한 사람 한 사람 지배하고 있는 사탄의 통치를 벗겨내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세움을 의미하는 이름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칠칠절에 관한 본문 말씀을 보면 짐승이 줄줄이 죽임을 당하여 불로 태워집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노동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둘과 수양 하나와 일 년 된 수양 일곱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매 수송아지에는 에바 십분지 삼이요 수양 하나에는 에바 십분지 이요 어린 양 일곱에는 매 어린 양의 에바 십분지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하기 위하여 수염소 하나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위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아멘.
사탄의 억압을 받던 죄인을 그 억압에서 살려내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목적은 성령과 연합하여 죄인을 구원하고 사탄을 심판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순절은 성령의 능력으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이 물맷돌 다섯 개를 가지고 나아가 골리앗의 머리에 박아 죽인 것은 성령 받은 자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탄을 심판할 것을 예표한 것입니다.
아멘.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이라는 이름의 의미를 자세히 설명하려면 한 이름으로 몇 시간씩은 설명해야 하지만 새 이름을 관통하는 핵심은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이고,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는 이유는 여호와 경륜의 핵심과 마찬가지로 죄인 구원과 사탄 심판을 통해 여호와를 경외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 육의 생각은 죽이고 영의 일을 생각하는 성령의 사람으로서 죄인 구원과 사탄 심판을 통해 여호와를 경외하여 사랑하는 새로운 피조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